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리꾼 김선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산자락에 긴 노을 치면 걸음 걸음 그 살며시 달님이 오시네. 밤 달빛에도 참 어여뻐라. 골목 골목 선 담장은 달빛을 반기네. 하얀 눈꽃이 오롯이 앉으며 그 포근한 흰빛이 센 바람도 재우니 참 아름다운 많은 꿈이 있는 이 땅에 태어나서 행복한 내가 아니냐. 큰 바다 있고 푸른 하늘까지 이 땅 위에 사는 나는 행복한 사람 아니냐. 강 물빛 소리 산 낙엽 소리 천지 사방이 고우니 즐겁지 않은가. 바람꽃 소리 들풀 젖는 소리 아픈 청춘도 고우니 만 즐겁지 않은가. 참 아름다운 많은 꿈이 있는 이 땅에 태어나서 행복한 내가 아니냐. 큰 바다 있고 그 하늘까지 이 땅 위에 사는 나는 행복한 사람 아니냐. 네, 오늘 수상하시는 분들 진심으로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큰 추위도 견뎌낸 나무의 뿌리와 온 그리운 마음으로 부르다. 푸르게 더 푸르게 수만 잎을 피워낸 한 줄기로 하늘까지 뻗어라. 아, 나는 봄이 있는 이 땅에 태어나서 행복한 내가 아니냐. 큰 바다 있고 넓은 하늘까지 이 땅 위에 사는 나는 행복한 사람 아니냐. 아름다운 바람. 감사합니다. 두 번째 아리랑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주세요. 여러분 박수 한번 쳐볼까요? 자, 한번 따라해볼게요. 얼씨구! 얼씨구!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얼씨구! 여러분 함께 부르겠습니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같이 해볼까요? 아리랑 아리랑 아우, 최고입니다. 와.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천천하늘에 잔별도 많고 우리네 가슴 속에 희망도 많다. 박수! 얼씨구! 좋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다시 한번 크게. 아, 오늘은 여러분들이 주인공이십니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가령난다. 여러분, 양손을 위로 올려볼까요? 네, 이천이십사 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또 오늘 이 특별한 상을 받으시는 분들, 또 함께 해주신 분들이 아마 기억 속에 다 있으실 거라 생각하는데요. 오늘 이 행복함을 여러분들이 주인공이기 때문에 오늘 많이 만끽하시고 또 오늘을 잊지 않고 앞으로도 우리 예술을 위해서 함께 살아가는 예술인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같이 불러볼게요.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함께 불러볼까요? 뭐 만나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가령난다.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블로그 형한테 물어보세요.
사랑하는 사람아 어서 와서 빠이빠이 빠이빠이야 빠이빠이 빠이빠이야. 고마워요 지켜줘서 난 너무 행복해요. 그대 앞에만 서면 잊지는 말아요. 당신을 사랑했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전 군산예총 사무국장 박문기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영상을 보니까 굉장히 행사를 많이 치렀죠. 예, 정, 아마 전국에서 톱에 들어갈 정도로 군산예총은 행사가 많습니다. 예, 그 대신 저희는 일을 많이 해야겠죠. 음, 오늘도 이렇게 시상식은 어, 한 시간 정도 이렇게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렇지만 빨리 끝내겠습니다. 예, 사십 분 정도로 압축해서 끝내도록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어느덧 오늘 한 해를 마무리하는 예술가들을 노고하고 위로하는 또 칭찬해주는 십팔 위 예술상 시상식을 이렇게 개최하게 되었는데요. 여러분들과 함께 예, 예, 좋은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자리에 일어나서 그 태극기를 예, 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네, 이하 의례는 생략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그럼 오늘 바쁘신 가운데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들을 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예, 의전의 간소화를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단체 소개나 일부 영상 자막으로 예, 소개된다는 점 예, 이해 바라겠습니다. 먼저 올해 선출 주셨습니다. 예술인들을 위해 열심히 발로 뛰고 계시는 최무현 전북 예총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십칠만 군산 시민의 행복을 위해 노력하고 계시는 강임준 군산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송미숙 행복자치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영일 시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윤신혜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남춘배, 조성돈, 예, 문철상 전 예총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이윤환 전북예총 대외협력국장님 참석했습니다. 네, 예, 군산의 대표기업 오씨아이를 대표해서 김종신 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이외에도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요. 예, 많이 소개해드리지 못하는 점 널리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황대욱 예총회장님 모시고 환영사를 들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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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어, 밖에는 그 한방 눈이 내려서 정말 십이월의 어떤 기분이 물씬 나게 하는 이런 때인 것 같습니다. 어, 이 한 해를 마감하는 연말에 제십팔 회 군산 예술상을 수상하시는 수상자 모두에게 천오백여 군산 예술인들과 함께 축하를 드립니다. 예술은 마치 산소와 같다고 합니다. 우리들한테 삶을 더 재밌게 할 수 있도록 숨을 불어넣어주는 역할을 한다. 이런 뜻으로 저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문화예술의 향기 속에 더 편하고 행복한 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려운 상황에도 우리 예술인들을 위해서 항상 애쓰시는 우리 오씨아이 그래서 이렇게 와주셨습니다. 정말 예, 감사합니다. 이 문화예술은 여러 가지 하려고 노력은 하지만 좀 항상 부족한 게 조금 있어요. 이제 그런 부분을 이렇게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저희 예술인들은 시민과 함께 지역 예술을 선도하는 군산 예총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전북예총 최무현 예총회장님 축사가 있겠습니다.
어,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 팔월 이십육일 날 제이십오 대 전북 예총회장으로 당선된 최무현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예, 우리 전북 예총에서 제가 삼십오 년 내지 사십 년간을 이렇게 활동을 하면서 우리 전북 예술의 현실을 쭉 흔히 돌아보는데, 어, 누가 뭐래도 군산 예총만큼 그 선도적이고 정말 진취적으로 이렇게 활동하는 예총이 없습니다. 한국 예총의 이사 활동을 제가 팔 년째 하고 있는데 법인 이사입니다. 그때도 보면 전국의 백삼십사 개 예총 중에서 가장 으뜸하는 예총이 바로 군산 예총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지난해에는 군산 예총이 전국의 그 가장 모범된 예총으로 선정이 돼서 수상수까지 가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황대구 회장님 박수 한번 주시죠. 예. 아마 이렇게 된 그 뒷배경에는 오늘 오씨아이 특별 그런, 어, 시상도 제가 이렇게 봤는데, 그뿐만 아니라 자문위원님들까지 이렇게 열심히 다 도움을 주고 계시고, 특별히 이 자리에 계시는 우리 강임준 시장님께서 특별히 더 뒷받침을 잘하고 계신다는 우리 황대구 회장님 말씀을 들었었는데, 제가 한번 대신해서 박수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 우리 전북예총도 군산예총처럼 많은 것을 본받아서, 그 아이템을 본받아서 열심히 하면서 군산예총의 발전도 힘차게 돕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계신 여러분들 감사드리면서 힘차게 도와주십시오. 새해에도 건강하시고 행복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 끝으로 예, 군산시를 대표해서 강임준 군산시장님의 축사를 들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이 이렇게 다 이제 마무리가 곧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우리 지역 문화예술 발전을 위해서 어, 여러분들 너무나 애쓰셨습니다. 우리 황대욱 예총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늘 또 예술상 시상식이 있는데 수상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문화예술 우리 시민들 속에서 함께 여러분들이 노력해 주신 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내년에 더욱더 건성하시고 어, 많은 노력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축하드리고, 내년에 정말 우리 군산예총이 더욱더 발전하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 말씀 전해주신 강임준 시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제 모든 의전 행사를 마치고요. 본격적인 시상식을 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기관장상 수상을 먼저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전북 특별자치도 어, 상은 어, 이상구, 어, 이상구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네, 문화예술 예술문화상 한국연예예술인협회 군산지부 이상구. 이분은 군산연예예술협회 회원으로서 시민을 위해 재능기부 공연에 적극 동참하시고 지역 대중가요 보급에 앞장서는 등 군산예술문화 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제십팔 회 군산예술상 시상식을 지음하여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삼 일 전북특별자치도 김관영 대도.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같이 기념 촬영. 네, 네, 예쁘게 웃어주십시오. 네, 하나, 둘, 셋. 아, 앞에 보시면 다시 한번. 아, 예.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시장님 한 번 더 시상 있겠습니다. 다음 군산시장 시상 있겠습니다. 강임종 시장님 한번 소개해 주시고요. 수상자인 한국건축가협회 군산지부 서일성님 무대로 올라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술문화공로상 사단법인 한국건축가협회 군산지부 서일석. 이하 문화는 전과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기념 촬영. 자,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시상에 수고해주신 강임종 시장님께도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계속해서 전북특별자치도의회 의장상 시상이 있겠는데요. 네, 문승호 도의장님을 대신해서 송미숙 군산시 행정복지위원장님이 예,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상자인 한국사진작가협회 군산지부 고경은님 무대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예, <laughs> 예술문화공로상 사단법인 한국사진작가협회 군산지부 고경은. 이하 문화는 같습니다.
군산시 의장 어, 시상이 있겠는데요. 김우민 군산시 의장님을 대신해서 송미석, 송미숙 의원님이 한 번 더 시상하겠습니다. 한국영화인협회 군산지부 박희경님 무대로 올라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문화예술 공로상 한국영화인협회 군산지부 박희경 이하 문화는 같습니다. 네. 네. 예술문화 공로상 한국문인협회 군산지부 편성희. 이분은 군산문인협회 회원으로서 문학강연과 협회 발전을 물론 군산예술문화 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제십팔 회 군산예술상 시상식을 지음하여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삼 일 한국예술문화단체 총연합회 회장 조강훈 대도. 네. 네, 대리 시상을 하겠습니다. 네, 예술문화 공로상 한국국악협회 군산지부 문병훈 이하 문화는 같습니다. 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술문화 공로상 한국음악협회 군산지부 고명선 이하 문화는 같습니다. 네, 추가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같이 기념 예술문화 발전에 공헌한 공로사 시상이겠습니다. 예총회장님, 황덕 예총회장님 조금 더 예, 자리를 지켜주시고요. 예, 시상은 군산 예총 황덕 회장님께서 한 번 더 소개해 주시겠는데요. 수상자는 원천현 농협중앙회 군산시 지부장님 무대로 올라와 주십시오. 예술문화 감사패 농협중앙회 군산시 지부장 원천연 이하 문화는 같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군산시 농협중앙회에서는 저희 예총에 많은 후원을 해주고 계십니다. 자, 예술문화 감사패 군산시 문화예술과 주무관 윤덕환 이하 문화는 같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예, 예술문화 감사패 군산예술의전당 음향감독 두지혜 이하 문화는 같습니다. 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유, 누구래요? 예, 기념 촬영 하겠습니다. 네, 예술문화 감사패 군산 웰니스 봉사단 이하 문화는 같습니다. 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같이 기념 촬영. 네, 회장님 가운데 끼시고 이렇게 예쁘겠습니다. 군산예총 자문위원장 공동패 시상이 있겠습니다. 네, 홍용승 자문위원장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수상자는 군산국악협회 지부장 장재동님 무대로 올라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장재동님은 올해 이제 마지막 임기랍니다. 그리고 어, 부의장님으로도 역할을 많이 하셔서 이렇게 시상을 하겠습니다. 문화예술 공동패 한국국악협회 군산지부 지부장 장재동. 이분은 한국국악협회 군산지부 지부장으로 재임하면서 한국 전통 국악 계승을 하고 군산국악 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제십팔 회 군산예술상 시상식을 지음하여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삼 일 군산예총 자문위원회 위원장 홍용승. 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같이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시상에는 표상이 군산 오씨아이 군산, 군산공장장님을 대신해서 김종신 부장님 무대를 모시고요. 최정상, 최장성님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네, 오늘 최장성님이 몸이 좀 불편하신 관계로 대리 시상으로 하겠습니다. 네, 그럼 시상하겠습니다. 예술문화상 특별상 한국예술연예인협회 군산시 지부 최장석. 이분은 한국연예예술인협회 군산지부 지부장으로 역임하면서 평소 지역 예술문화 발전에 많은 관심을 가지시고 군산예술문화 발전을 위해 지역 예술인 사기진작 및 복지 향상 물론 군산예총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제십팔 회 군산예술상 시상식을 지음하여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삼 일 오시아이 주식회사 군산공장 공장장 표상희 대도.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상금은 자, 먼저 김영신님 먼저 시상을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술문화 대상 한국무용협회 군산지부 김영신. 위분은 군산무용협회 지부장으로서 적극적인 무용활동과 재능기부를 통해 예술로 소통하며 군산예술문화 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제십팔 회 군산예술상 시상식을 지음하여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삼 일 사단법인 한국예총 군산지회 회장 황대욱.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시상금은 백오십만 원입니다. 네. 네. 아, 다음은 김영철님 시상하겠습니다. 예술문화대상 한국연극협회 군산지부 김영철. 이하 문화는 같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 같이 기념촬영 같이 하시죠. 자,
어, 이 작품을 보면 행복이 가득할 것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같이 네, 전달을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같이 이렇게 해서 사진 한번 찍으시죠. 예, 자, 그렇게 펴서 놓고 두 분이 사진 한번 찍는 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예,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모두 올라오셔서 기념 촬영한 후에 모든 행사를 마치겠습니다. 예.